어머, 완전히 뭐 어떻게, 어우, 이렇게 만들기가 쉽지가 않은데, 아, 감탄하다가 진짜 배고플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이거는 희선이네님 위해서 안 딴 거. <laughs>
그러니까, 아, 저를 또 기다려주고 이렇게 안 딴 꽃들이 많아가지고 좀 제가 <laughs> 감동이에요. 이런 것도,
얘는 라라 앙드레?
라라 앙드레.
예.
얘도 있네. 얘는 이름이 뭐지요?
얘는 이름이 샤이수아.
어머, 샤이 수아?
예.
아, 요것도 저긴가 보다. K제라늄인가 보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름이. 에, 아, 세상에. 너무 예쁘네요. 아, 여기 꽃몽울이 너무, 너무 새초롬하고 예쁜 이거 보세요. 우와, 요거 이름 뭐예요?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이래요. 이름이 어쩜 이렇게 멋지죠. 여름의 숨결. 요런 것들, 아, 너무 예쁘죠. 한번 여러분들 궁금하시면 올댓제라 밴드, 제가 자꾸 강조하는 건요, 꽃은 여러 사람들이 같이 보면서 함께 키우면 행복하잖아요. 서로 행복해지기 위해서 꽃을 키우니까 이런 것들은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어요. 아, 저도 요거 되게 탐나네요. 그리고 여기는 조금 간단간단하게 가야지, 지금 매장이 여러 군데인데 일일이 다 하자니 지금 너무 시간이 좀 그럴 것 같아요.
예, 예. 얘는 타 레이디 원터.
어머, 타 레이디 원터. 아, 빛깔 좀 보세요. 아, 요런 빛깔 참 보기 드물죠. 특이하네요. 아, 그리고 여기에서, 아, 네, 뒤쪽으로, 잠깐만요.
여기 이제 뒤쪽으로 딱 보시면,
뒤쪽으로 돌게요.
네.
네, 이렇게 뒤쪽으로 돌았어요. 여기는 이런 것들도 있고, 아, 얼굴들이, 어머, 이것도 있고, 특이하다.
네, 너무 이쁘죠, 다.
네. 그거는 뭐예요, 이거는?
블루 루비. 예.
블루루비. 아, 이름 들어본 것 같아요. 블루루비.
얘는 넬라 같은데? 아, 넬라 환타지아.
아, 렐라 환타지. 어머, 이제 종리님 고수가 되셨다.
예, 넬라 환타지아고요. 이게 아마 여기 이제 이 자리 주인인 킵장 제라 언니 견종.
킵장제라. 네, 네. 아, 요게.
예, Made in Korea.
아, 이건 또 made in Korea?
얘도 넬라랑 이제 잎 색깔이 얘도 까매요.
네. 네네.
까매면서,
블랙맘바 같이 그런 색깔이네.
예. 그러면서 이제 넬라 환타지아는 여기 겹이 이제 좀 이렇게 펴지잖아요.
네네.
근데 얘는 이렇게 안 펴져요.
아, 이렇게 좀 오글오글하게 있네.
예, 몽우리로 이렇게 좀, 예, 예, 예.
어머, 특이하다. 오, 신기하네요. 아, 너무 예쁜 꽃들이 많아가지고, 어머, 요것도 또 특이하다.
아까 보셨죠? 은혜란 조금 크게 있는 거.
은혜란. 아, 은혜란.
예.
아, 여기도 참 예쁘게 잘 키우신다. 깨끗하게 깔끔하게.
그리고 요거 한참 유행이었는데 앵 그린 그린 로즈 너무 이쁘게 지금 얘가 한 2달 이렇게 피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요거요? N? N 그린 M M 그린 그린 로즈래요.
M 그린 그린 로즈. 그린 그린 로즈.
요런 거 한번, 어머, 너무 예쁘다. 이야, 신기하네요. 너무 예쁜 꽃들이 많아가지고 다 이거 소개시켜 드리려면 저 오늘 집에 못 가요. 어머 세상에.
<laughs>
이거 보세요. 꽃밥이 세상에 다글다글 붙었어요. 우와, 이야, 대단하다. 어머 세상에, 이거
이건 유지 화이트 베어 북극곰.
다 피우려면. 아, 화이트 베어 북극곰.
예.
이름도, 어휴, 참, 이름도 참 신기하다. 어머, 여기도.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요즘에 핫한 신상.
아, 요거요? 어머, 이쁘다.
예. 이쁘죠?
네.
잠자는 숲속의 공주라고 ESS 잠자는 숲속의 공주.
아, ESS 잠자는 숲속의 공주.
숲속의 공주.
우와, 신기하다.
예. 너무 이쁘죠?
잠자는 숲속의 공주라는데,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런 거 보셨어요? 못 보셨죠? 우와, 저 처음 봐요. <laughs> 아우, 완전히 제가 진짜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요.
얘도
너무 예뻐가지고. 아,
달빛 원썸.
달빛 원썸. 저도 진짜 가까우면 진짜 이런 키핑장에 자리 하나 만들어서, 아, 요 꽃님들하고 교류했으면 좋겠어요. 달빛 원썸?
자주는 못 오시더라도, 예.
네, 간간히 한 번씩 이제 저기 하이디님이 또 태워갖고 와야 오니까. <laughs> 이건 뭐예요? 이거 얼굴?
얘는 다들 많이 아시는 걸 거예요.
뭐예요?
로잘린다 로즈.
로잘린다 로즈?
예, 로사린다라고도 하죠.
아, 로사린다라고도 하고 로잘린다 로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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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얘도 흔히 많이 이제 갖고 계실 거예요.
네.
봄노을.
봄노을.
예, 봄노을.
예, 예. 아, 봄노을 빛깔 너무 예쁘다.
네, 뽀롱막미님 거죠.
아, 네. 뽀롱마미님의 봄노을.
예.
아, 야, 여기 이렇게, 아, 이렇게 수영도 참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아,
여기 언니가 수영을 되게 잘 잡으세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여기로 이쪽으로 갈게요. 얘는 또 누구예요? 이야, 신기하다.
쉐이크 헤븐. 쉐이크 헤븐.
쉘크 헤븐?
네.
쉘크 헤븐. 와, 얘도 러시아 제라늄인가 보죠?
네.
아, 러시아 제라늄들이 이렇게 주먹보다도 크고 꽃들이 이 우람한 막 이런 체격들이라서 또 요새 러시아 제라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아, 요것도 색깔이 참, 네.
이쁘죠. 얘는 저도,
아이비 프라스코비아 잼추고바?
예.
<laughs> 이름 너무 길어. 아, 이름 이제 좀 짧게 지어야 돼. 아이, 저희가 조금, 네, 나이가 조금 있다 보니까 다 못 외워.
예. 근데 이 러시아들이 이름들이 <laughs> 긴 게 많아요.
예, 이름들이 다 너무 어려워.
예.
좀 짧게 지어야 되는데. 이야, 이런 것들이 다 대체로 이런 것들도 있고, 여기 이런 것들도 있고, 모양이 다
너무 이쁘죠?
네, 이쁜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다, 아우, 언제 다 이거를 이렇게 얼굴 이렇게 큰 애들, 얘는, 쟤는 이름이 뭔가요? 얘는 이렇게 얼굴 큰 애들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지금 얘랑 얘랑, 아니, 같은 애가 아니네요.
똑같아요? 얘는 좀 흰빛이 많이, 근데 비슷한데?
라푼젤. 라푼젤.
라푼젤이에요?
예, 예.
아, 그렇구나. 라푼젤.
예.
아, 얘, 아, 쉘크 헤븐.
얘도 쉘크 헤븐. 네.
아까 걔.
네네.
아, 그렇구나. 쉘크 헤븐. 아, 너무 예쁘다. 킵장 제라늄도 참 꽃을 예쁘게 잘 키우시네요.
아유, 얘가 피면은 참 이쁠 것 같아요.
얘 이름이 뭐예요?
뷰티풀 에스더.
아, 뷰티풀 에스더 저 있었어요.
예, 많이 들어보셨죠?
뷰티풀 에스더 여름에 갔어요.
<laughs> 여름에 가서 아우 슬퍼라.
아, 속상해. <laughs> 네, 제가 진짜 예쁘게 잘 키웠거든요.
이렇게 이쁜데.
그래서 아, 삽목해가지고 좀 개체수를 늘려야지 했는데 아쉽게 갔더라고요.
예.
진짜 귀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상하게 자꾸 가더라고요. 근데
그죠? 좀 관심을 덜 줘야 돼요.
가는 거, 예, 가는 거 너무 애달아 하시지 마세요.
<laughs> 신상이 많이 나와서.
아이, 그럼요. 하루가 멀다 하고 나오는 게 새로운 제라늄인데 보내기도 해야지, 새로운 것도 드리고 또 이러죠.
그리고 이거 요즘에 진짜 좋아들 하시거든요.
네. 네. 진짜 예쁘네요.
사랑의 와인.
사랑의 와인.
네.
아, 너무 예쁘다. 이야, 특이하다.
너무 이쁘죠?
네. 아, 너무.
안 키울 수가 없겠죠.
예, 진짜. 아, 너무. 어머, 빛깔도 어쩜 이렇게 우아하고 예쁘고. 아, 얘도 또 희선이네 기다리느라고 또 이렇게 또 시들었나 봐요. 얘는 또 이름이 뭐예요? 파이나 라네브스카야.
예.
아이고,
얘도 신상. 예.
신상들이 여기 되게 많네요. 신상 좋아하시고 또 새로운 것들에 눈이 지금 가는 분들은 한번 문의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댓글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얘는 유브의 엘프 같은데요?
어디 한번 맞았나 안 맞았나?
예, 맞습니다.
우와, 고수가 되셨어요. 어느 결에.
아니에요. <laughs>
예, 못 본 사이에 종리님이 진짜 이름도 척척 알고 고수님이 되셨네. 아, 저도 저를 또 능가하는 고수님이 돼가지고 저 여기 있는 거 다 몰라요.
아유, 모르는 거 많아요.
<laughs> 예.
저는 한국 제라늄, 유럽 제라늄 약합니다. <laughs>
세상에. 러시아제라늄 전문가시구나.
얘 아까 같은 애.
얘도 뽀글뽀글하게 이렇게 피고 있고요.
예, 얘는 약간 꼴뚜기가 된 느낌이네요.
아, 네, 그러니까.
예, 꼴뚜기, 꼴뚜기 얘는.
예. 그렇구나. 어머, 이거는 또 연보라빛이 들어있네.
예.
이렇게 제라늄은 계속 이렇게 많이들 또 새롭게 만드시고, 그리고 또 귀한 러시아 제라늄들이 여기 킵장에 꽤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제라늄을 어디서 구하나 그거 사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댓글로 문의해 주시거나, 아니면 제가 여러 번 누누이 말씀드렸죠. 올댓제라 밴드에 가입하셔서 거기에서 분양도 받으시고, 그리고 또 열심히 활동을 하시다 보면 나눔도 종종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눔도 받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을 해드리려면 진짜 영상을 거의 1시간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리 꽃 <laughs> 유튜브라도 또 1시간은 또 지루하다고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이제 짧게 짧게 이렇게 지나갈게요. 또 소개시켜 드리지 못한 매장이 있어서 또 그쪽으로도 좀 한번 가볼게요.
이거 하나만 찍고 가세요.
아, 네, 그럴게요.
이거 너무 이뻐요.
아, 뭐예요 이거는?
예, Dear My Friends.
이거 이름 들어봤어요. Dear My Friends.
예.
스텔라 제라늄인데 이거 되게 특이하게 생겼네요. Dear My Friends.
예, 너무 이쁘죠?
아, 네. 오, 신기해요.
예.
<gasps> 신기하고, 예, 맞아.
예, 이런 거는 많이 안 보셨을 것 같아서.
저 실물 영접 처음이에요.
예.
<laughs> 그러면 여기 이거는 아까 그건가?
이사미르 같죠?
아, 맞아요. 예, 예.
네, 이사미르 맞아요.
아, 맞구나.
예.
이렇게 짧게 여기 킵장 제라늄 여기 보여드렸고요.